안녕하세요. 전 7세대 이성자 권사입니다. 이 교회에 온 지 1년이 되었습니다. 간증을 하려고 무언가 찾다 보니 2008년도 자료집이 있어 거기엔 성경 10장이 아닌 한 장 읽기가 있었습니다. 전 예수님이 사단에게 시험 받을 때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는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됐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이해가 되고 왜 10장씩 성경을 읽어야만 되는 줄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말씀, 기도, 제사장 성막기도, 보혈의 기도의 위력을 말씀하셔서 이 교회로 찾아왔습니다. 목사님이 기도에 대한이 처음이냐고 물으셨습니다. 영적 전쟁을 권하시며 3층에서 기도하고 있으니 올라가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4번씩 읽는다고 합니다. 말씀 읽는 것이 기도라고? 그런데도 뭔가 달랐습니다. 기도만을 써서 읽는 줄 알았어요. 지성소 기도를 하고 내가 네 길을 인도하시리라 하는 말씀을 주시는데 제가 아닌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잊었어요. 영적 전쟁을 읽으니 기도를 하다가 쉬면 사단이 와서 쌓고 복을 가로채고 전화 오면 받아도 안 되고 우리는 예배드리다 말고 얼마나 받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안 받으셨겠지만 전 잘 받았습니다. 2016년 1월 이득진 목사님의 열처녀의 비유를 듣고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듯 계시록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전능력으로 말씀을 지켰다는 것이 생각나 주일에 이 교회 한번 와보자 하고 와서 오늘에 이르러 이렇게 제가 간증을 하게 됩니다. 나의 직장은 딸네 집입니다. 제단 쌓기로 결정하고 혼자 하다가 손녀딸과 합니다. 경배하기, 보혈기도, 찬송도 하는데 복음송, 이 아이가 이걸 좋아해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하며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성소기도는 창세기부터 3장 또는 길면 1장, 성경책을 가까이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합니다. 지성소에선 예수님의 보좌도 보고 예수님의 아빠처럼 목마도 태워주고 3월 22일엔 반란 사건을 읽는데 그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진답니다. 어느 날은 책 속에서 이쪽을 읽으면 주먹손이 이쪽에서 옷이 너덜너덜한 옷이 쑥 나오기도 하고 읽다 말고 근데 이번엔 깨끗하고 가방 든 손이야. 할머니, 가느다란 나무가 보여. 그리고 푸른 채소밭도 있네. 배추도 당근도 있어. 할머니, 가뭄의 반단은 뭐야? 풍년. 성경에 나와? 응. 뭐부터 나오는데? 풍년이지. 그럼 노아의 때처럼 경고하는 것이 아니야? 하는 아이. 자기 아빠가 오면 나 지성소에서 뭐 받는지 알아? 하고 본 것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이 아이는 9살. 이 아이를 데리고 토요일 제사장 기도를 옵니다. 두 시간을 같이 잘하고 있습니다. 10년간 투병 생활하던 작은 오빠가 2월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의 형제들은 모두가 천주교인입니다. 행사가 있어 형제들이 모인 그날 큰오빠 네 분이 기도하고 나갑니다. 전 주님 안에서 앞선 자들의 순복을 완성하려고 오빠에게 기도해도 돼? 그래, 아론의 축복의 기도를 하니 아멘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러기 2주 전쯤에 예수님 영적 기도를 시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 붙잡고 슬프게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현현, 계시록 4장을 10번씩 읽으면 열을 100번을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말을 믿고 했습니다. 4장 11절, 오 주여, 주께서는 영광과 존귀와 권세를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시니 이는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오빠를 만드신 이도 하나님, 구원하실 이도 하나님, 주권이 하나님께 있사오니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 하셨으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영광을 저에게도 보여주세요. 3월 26일 그렇게 또 25일에 제사장 기도한 것을 똑같이 10일 기도로 하며 아가서 기도 때 불도장을 오빠에게 찍는데 주님의 임재가 강합니다. 내 입에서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나의 오빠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마치고 있는데 작은 올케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오빠, 고모 오빠가 세상을 떠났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하셨군요. 울면서 웃으면서 장례식장을 가니 하나님이 저에게 다시금 종고해 보이시네요. 시절 그만하시는 분이 오빠 평안히 가셨습니다. 어떻게 할지 궁금했어요. 여쭤보니 그분들은 아신답니다. 기도의 제단이 이렇게 능력이 많습니다. 오빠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입간 때에 너무도 평안하고 온화한 오빠를 보고 형제들이 모두 위로받고 마지막 발인 영정 앞에 모두가 서 있는데 내 입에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이런 찬양이 흘러나왔습니다. 주시옵소서 찬양하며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화장대에서 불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며 이제는 만날 수 없다는 생각에 슬픔이 올라오는데, 오 주님, 내 안에선 기쁨이 내 몸이 춤으로 반응합니다. 많은 것을 허락하시고 체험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올 3월부터 남편과 기도제단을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푸른 초장 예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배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주 부산 큰오빠 집에 다녀왔습니다. 큰올케가 그러더군요. 고모 이제 말문이 트였네. 입이 열렸어. 알지만 저들에게 증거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보혈기도를 그들에게 주었고 만나면 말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자고요. 말씀이 능력이 되어 이들 또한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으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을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